안녕하세요. 연세대 혜림쌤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HASS 내과에 대해서 아직도 생소하게 느끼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은 HASS 내의 전공들이 융합적인 전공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2014년부터 신설된 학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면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금융과 관련된 학과인 계량위험관리 전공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지, 이미 있는 활동들은 계량위험관리 전공과 어떻게 짜맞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량위험관리 전공은 QRM이라고도 부르는데요. Quantitative Research Methods라는 전공입니다. 만약 3학년이거나 2학년에 올라가는데 경제 쪽으로 활동을 많이 했지만 연세대나 고대 상경대를 지원하기에는 내신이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불안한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는 연세대 HASS의 계량위험관리 전공을 위해서 생기부를 조금만 더 만들고 도전을 해보는 것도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 만들어왔던 경제학에 대한 활동들을 3학년이나 2학년 때부터 조금만 더 국제 쪽으로 틀어보면 가능한데요. 생기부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SS의 QRM 전공을 위한 생기부를 또 만들어 놓으면 또 좋은 점이 언더우드 계열에도 경제학과가 있기 때문에 언더우드 계열과 HASS 계열 모두 중복 지원할 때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QRM 계량위험관리 전공에는 어떤 성향의 학생이 가면 좋으냐면요. 어느 정도 수리적인 성향을 가진 친구들이면 더욱 잘 맞을 거고요. 졸업 이후에 금융권에서 일하면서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친구들이 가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경제학에 대한 높은 이해도가 필요하는데요. 자기소개서에 특히 경제학을 배우면서 QRM 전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말해줄 수 있으면 좋습니다. 학교에서 경제학 수업이 열린다면 꼭 들어주세요. 그런데 경제 과목을 듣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해야 할 일이 꼭 있습니다. 세부 특기사항을 반드시 금융 쪽으로 맞춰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학에서 이자율에 대해서 배우고 나서 그 내용이 채권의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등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경제 동아리에 들어가서 금융 중심적인 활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데요. 2008년에 미국발 경제위기를 초래했던 서브프라임 모기지에 대해서 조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이렇게 알아보는 것에서만 멈추면 깊이 있는 생기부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경제 위기가 오지 않도록 하려면 국가와 은행 그리고 개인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고 연구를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근 열린 수업을 보자면 경제수학, 저 경제수학 할 때 되게 힘들었는데요. 어쨌든 선형대수 이렇게 수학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고요. 미시랑 거시경제학과 같은 기본적인 수업들과 그 다음에 계량경제학, 화폐금융론, 국제금융론, 그리고 통계학, 금융공학 등 심화 수업이 있습니다. 우리는 생활기록부에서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금융 쪽 분야를 전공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면 안 되겠죠. 교수님들은 사회에 환원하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환원하는 것이요. 잊지 마세요.
이런 부분들이 생기부와 자소서에 모두 드러나게 작성이 되어야 됩니다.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것과 사회에 환원하는 그런 이타심과는 거의 연관이 없는 것 같은데요. 사실 이 금융과 사회에 환원하는 것을 어떻게 연결 지을 수 있을까요? 선생님이 추천을 반드시 드리는 것은 유명한 철학자인 피터 싱어의 효율적 이타주의자라는 책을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또 독서 목록에도 적어주면 좋고요. 피터 싱어는 공리주의자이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기부를 중요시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눈이 보이지 않는 장님들을 위한 맹인 안내견을 훈련시키기 위한 금액이 4만 달러, 그러니까 4천만 원이 넘는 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같은 금액을 개발도상국에서 트라코마를 앓고 있어서 곧 맹인이 될 수 있는 사람에게 기부를 한다면 2,000명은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효율적 이타주의자라는 책에서는 본인이 개발도상국에 직접 가야지만 기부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금융권에 진출을 해서 돈을 정말 많이 벌고 다른 사람들 5명을 고용해서 개발도상국에 파견을 보낼 수 있다면 본인이 한 명 가서 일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처럼 돈 많이 벌어서 많이 기부하라 라는 것이 피터 싱어 교수님의 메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런 독서 목록을 가지고 생기부에도 그리고 연구 보고서, 탐구 보고서에도 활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또 다른 방향에서 접근을 해보자면 금융을 사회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쪽으로 사용해서 노벨 평화상을 받은 그라민 은행 창시자 모하메드 유누스가 있습니다. 이분은 micro financing 꼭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국제학부를 지원하는 친구들은 QRM을 지원하지 않더라도 마이크로 파이낸싱 정도는 빈곤을 구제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원래는 우리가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는 담보가 필요해요. 집이나 직업이 있거나 돈을 갚을 수 있다는 증거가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모하메드 유누스 교수님은 개발도상국에서 일하시면서 빈곤의 덫에서 좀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이런 빈곤의 사이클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은 무엇일까를 고민하시다가 마이크로 파이낸싱을 해주는 은행을 고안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개발도상국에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는 은행을 만드셨어요. 그 은행이 그라민뱅크입니다. 그 사람들이, 빈곤한 사람들은 적은 돈을 빌려서 이 돈으로 닭을 사서 닭의 계란을 팔면은 어느 정도 잉여 금액이 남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루 벌어 하루 살던 빈곤의 덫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마이크로 파이낸싱에 대한 내용은 국제학부를 지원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니까 알아두면 좋고요. 마찬가지로 QRM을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은 마이크로 파이낸싱과 관련된 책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시중에 찾아보시고 독서 목록에 넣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떻게 하면 마이크로 파이낸싱처럼 사회에 도움이 되는 금융 시스템을 발전시킬 수 있을지, 혹은 이런 시스템에 단점이 있다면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고요.
이 방향으로 탐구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연구를 해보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될 것입니다. HASS의 QRM을 준비해 놓으면 또 좋은 점이요. 언더우드 계열에도 경제학과가 있어서 같이 준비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서울대나 고대, 서강대 등의 다른 대학의 상경 계열에도 지원을 하기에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고대 경제학과를 지원하더라도 미시나 거시경제학을 고민하면서 생기부를 만든 학생들보다 조금 더 사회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이 문제를 경제학을 통해서 해결해보려고 했던 학생의 생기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차별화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모두 생기부를 준비를 잘하셔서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연세대 혜림쌤이었습니다.